짜이. 아, 아, 염소.
염소.
<laughs> 주물럭 주물럭 주물럭. 음, 음. 아침에는 간단하게 차나 마신다 그래서 저희도 한번 따라 해보려고 일단 오늘 차로 시작합니다.
차는 새벽 여섯 시, 일곱 시에 마시고 아침은 열 시에 먹는다는데?
아, 맞아요.
<laughs>
<laughs> 그럼 오늘도 재밌는 촬영. 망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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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씨스럽네.
아, 유튜브, 어, 올드한데?
에? 아, 올드 안 돼.
<laughs>
다시 편집. 요즘 버전으로 그럼.
어, 요즘 올드. <laughs>
음. 한숨이 계속 나와.
다시.
방금 자막 이거였어요. 방금 자막 밑에. 오늘도 힘, 에너지 드링크를 먹고 오늘도 힘차게 가봐야겠다.
어.
오늘은 뭐 사원을 가보려고 한다. 어.
음.
차이. 치아? 치아? 치아. 원치아? 원치아? 아, 터키에서는 차이였고, 인도에서는 짜이고, 어, 네팔에서는 찌아. 짜이? 찌아?
Chai, chai.
짜이. 아, 그럼 짜이라고 하네? 오. 아, 찌아라고 하는 줄 알았더니 짜이라고 하네? 아, potato를 가, 돌로 이렇게 빻는 거구나. 어, 어.
This is potato, this is garlic.
자, Garlic.
Yeah, garlic.
아, potato garlic. 이렇게 빡빡빡빡. 천장도 없고 그냥 이렇게 천막 쳐놓고 바깥에서 노점을 하시나 보다. 이런 게 이제 느낌이지. 네팔 감성. 걸러서 이렇게 해주시는구나.
Thank you. धन्यवाद. 네팔 짜이. 아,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아, good이 뭐라더라? 룸보, 룸로? 람로? 룸로? 람로! <laughs> 뜨끈하게 막 죽인다. 아, 뭐, how much?
Twenty-five.
에?
Twenty-five.
Bye bye. Bye. 이거 인도에서도 이렇게 하면 좋다라는 뜻이었, 아, 뭐, 그냥, 오케이, 뭐, 이런 뜻이었거든요. 좋다, 뭐, 여기서도 똑같은 것 같아. 응? 아, 좋아, 좋아. 와, 이 집, 이 집 과일 맛집인가 보다. 사람 보소. 와. This store hot place?
This is
This, this store hot place?
juice store.
주, Juice store.
Juice.
아, 주스.
All in one.
아, only one. Juice store.
All in one.
아, all in one 다. 아, food.
Fruits, juice, and coconut water, everything.
아, 아, fruits도 살 수 있고, 주스도 살 수 있고. 오케이, 오케이. All in one. 어? 코코넛? 코코넛? 아, 나 코코넛 저렇게 지금 한 번도 안 먹어보긴 했는데. 한번 먹어봐. 어, 코코넛 주스? 야, 코코넛. Wow, wow. Wow, 어유, 어유. 에이, 손, 손 빌라.
You want drink here?
Here, 예. 나 진짜 이렇게 먹는 거는, 와, 이렇게 들고 먹는 거네? 오!
Orange, orange हो यो?
아, 야, 야, 저기 앉아서 먹으라고? 어? What's this?
Also, orange, orange.
어, 오렌지, 오렌지 주스. 여기 아침부터 오렌지 주스, 나는 코코넛 주스. 아, 생각보다 뭐 단맛 이런 맛은 아니네. 그럼 깔끔한 맛이네. 코코넛 향이 나는 음, 음식이나 그런 것처럼 향이 진하지 않네.
Now dengue, mosquito, dengue for this good.
댕구? 댕? This is 댕고.
No, this is coconut. Coconut, yeah.
코코넛인데, 어, mosquito.
Problem, oh, sick, sick.
아, 아, 아.
You drinks, good.
아, 어쨌든 이거 먹으면 괜찮아진다 뭐 이런 것 같아요. 뭐 몸에 좋다. 아, finish. 어.
No, no, finish.
아, I, I'm finish. I'm done.
Why you don't like? You don't like food?
아, full, full. Bye bye. 든든하게 물배로 아주 그냥 잘 채우고 간다. 짜이는 아까 이십오, 이백오십 원인 거에 비해서 코코넛은 천오백 원이네. 어, 뭐, 이 정도면? 와, 생닭을, 생닭을 여기서 그냥 바로 파면 크다. 여긴 또 갑자기 또 도너츠? 에? 도너츠? Sweet? Sweet? Sweet라네, sweet? 야, 이거는 유부를 튀기는 느낌인 것 같다. 유부.
아, 진짜 뭐 거의 대형 마트나 다름없네. 온갖 종류가 뭐 다 있네요. 상점에. 나마스테.
Light on.
에?
Light on.
Can I inside?
I don't know.
What is it? 우와, 소리가 다 다르네. 우와, 우와. 어, 어?
Finger.
아, 좀 세게 쳐야 되는구나.
Slow, slow.
Slow. 이 이름이 뭐예요? 아, what is it?
Chemical.
Chemical.
Ah, yeah. Leather.
Chemical.
Got, got, yeah.
아, goat, goat. 염소. 염소 가죽으로 만든 건. 염소.
Got, yam, yam,
염소. 염소. 염소.
yam,
<laughs> 탬버린도 파는구나.
yam, yeah.
탬버린. 야, 이거 직접 만드시나 보다, 여기서. 악기 장인, 악기 만드는 장인이시구나. 악기! 악기! <laughs>
Small.
राम्रो.
राम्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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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आएछ नि।
राम्रो. <laughs> Thank you. Hi. 한국인 만났어요.
어, 안녕하세요.
아, 한국, 어, 혼자 오셨나봐요.
예. 아, 혼자 오셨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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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왔어요.
아, 유튜브 보세요?
아, 저요? 예, 유튜버입니다.
예, 아, 채널, 아, 그냥 많이 찍은 것 같은데.
좀 찍으셨어요? 어,
예, 초면인데 반말하시네요.
찍으셨어요? 그랬는데요? 아, 존댓말을 해도 반말로 듣는 그런, 아, 열심히 하느라.
코에 이렇게 땀이 차서. 코에, 코에.
아, 지금 거의 계속 물로만 배를 다 채워놨어요. 지금 약간 신호가 왔어.
Namaste.
네.
예, 아, 지금, 예, 궁금한데, 저 화장실 갔다 올게요. 화장실. 지금 여기도 재밌고 궁금한데, 어, 막 저기 가면 프랑켄슈타인 가면 있고, 어, 막 말뚝이 가면 있고, 저 도깨비 가면 있고, 저 궁금한데, 나 화장실 갔다 올게요.
저거 아니야? 토렛?
Toilet 아닌 것 같아. 전화번호가 있는 toilet. 화장실 가고 싶으면 저기로 전화하면 되나? 어디 카페 같은 데를 찾아야 되나? 나마스테.
Welcome. Thakali भान्साका।
아이요. 아, thank you. 바로 코앞에 두고 못 보고 있었네. 타칼리 반차 치킨 타멜. 달밥 먹으러 왔습니다. 건물 들어오자마자 이 비릿한 냄새는 무엇? 나마스테. 나마스테.
알아서 시켜줘.
치킨 스팀 모모. One. And 달밧?
Dalba?
달밧, 야, one. Two 짜이? 짜이, 짜이, 짜.
Chia?
짜.
Chia coffee?
어, 짜.
Coffee.
그럼 뭐 시켰어?
모모.
모모? 만두?
어. 모모가 우리나라 한국 만두랑 똑같아요. 짜이 왔어요, 짜이. 와, 짜이 이렇게 너무 큰 거 아니야? 아, 짜이. 자, 짜이. 짜이.
설탕 넣어서 드세요. 설탕 맞겠지?
방부제
<laughs> 자, 방부제 들어갑니다. 넣어서 드셔보세요. 달달하게 맛있을 거예요. 당을 또 채워야지.
하나 더 넣어줘. 어, 어, 그렇네.
아, 따라 달밧. Water?
Butter.
버터. 버터를? 오, 오, 아, 버터를 밥에 이렇게 뿌려주는구나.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한국 만두랑 똑같이 생겼죠? 이게 모모예요, 모모. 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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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 치킨 모모를 시켰거든요. 음, 안에 치킨. 음, 오히려 이게 카레인 줄 알았는데 엄청 매운 소스다. 엄청 매콤한 청양고추 막 넣은 그런 소스 같아. 음, 음, 음. 그런 향신료의 느낌이 나서 독특한 맛이 난다. 달밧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달바지 뭐야?
달밧, 무슨 밭, 생각같지도 네팔의 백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마가린 섞은 맛인데 그 마가린 향이 되게 세지 않고 약한 느낌의. 음, 음, 맞아. 그리고 뭐, 난 같은 여기서 이미 향신료의 맛이 나요. 여기서도 고수, 고습하면서도 강렬한 맛이 있는데 그 이 아주 그냥 친숙해 보이는 이거부터 먹어볼게요. 나물, 시금치 나물 같은 거 여기 올려서 시금치 볶음, 나물 볶음이에요. 우리 한국식 나물 볶음. 이거, 이것도 약간 우거지라 해야 되나? 우거지 볶아놓은 것처럼 그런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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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그런 맛이 나요. 어? 내 머리카락이겠지? 내 머리카락이겠지?
그럴 때가 믿자.
네, 내 머리카락이에요. 이렇게 조금만 주는 거 봐서는 이 맛이 강렬할 것 같은데. 음! 고추 단무지 느낌. 음! 맛있다 이것도. 음! 이, 이걸 정확한 걸 뭔지 모르겠는데 수세미인가? 음! 음! 호박, 호박. 호박 말린 맛이 나는데? 한국 사람들이 쉽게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반가운 맛이다.
Uh, all mix. All mix.
어, 미, 아, all mix! 아, 아, 이게 진짜 낯설다. 사람들이 이렇게 해먹는 거 보기만 봤잖아요? 보기만 보고 직접 이렇게 비빔밥 할 때도 저희가 막 뭐 비닐을 끼고 할 때도 있고 하지만 그런 느낌이랑 또 색달라요, 뭔가. 굉장히 지금 기분이 묘해요. 나 지금 먹으니 잘 싸먹던데, 다들.
아, बुढो होइन, बुढो बुढो भइसकेपछि।
음, 음. 네팔식 비빔밥. 기분은 묘해도 맛은 있습니다. 이 소스도 같이. 소스. 아, 이 손 따갑겠는데, 이거 매운 소스던데.
Okay.
One more time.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이 맛있었던 거. 피클.
Ah, pickle, yeah.
아, 무가 아니고 오이였구나. 아, 아, 방금 옆에 어떻게 해서 먹는지 봤더니 이거를 이렇게 넣어서 해서 해서 이렇게 해서 먹네요. 음, 이거는 무슨 맛이냐면 팥이나 콩이나 뭔가 뭔지 모르겠어 그걸 삶아서 우려낸 물 같은, 근데 좀 걸쭉한 스프 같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제가 방금 이렇게 왼손을 이렇게 했는데 여기서는 왼손을 아예 먹을 때는 사용을 안 합니다. 왼손은 화장실이나 이제 더러운 거 할 때 쓰는 손. 이거는 화장실 손, 오른손은 먹는 손. 그래서 자, 마지막으로 보여드릴게요. 이제 자, 진짜 이제 조사가 다 됐다. 첫 느낌만 이상했지 썩다 보니까 이제 느낌 이상하지도 않네. 재밌다. 주물럭 주물럭 주물럭. 음. 그렇게 조금 말고 제대로 비벼 먹어요.
되게 약간 순수해지는 느낌? 어, 완전 어렸을 때 이렇게 먹었을 것 같네.
갑자기? 아,
음. 약간 그런 느낌 좀 드는데.
나 신과 관련된 것일까? 이런, 이렇게 계속해서 아직도 손으로 먹는 이유가 뭔가 있을까?
그 옛날부터 손으로 먹었으니까 이게 더 편한 것 같아.
숟가락, 다시 또 손을 또 씻어야 되고 하는 것보다 숟가락으로 먹고 하면 편할 텐데 아무래도 제 생각에는 이게 종교적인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왠지 신성한 손으로 오른손을 먹는다 이런 뜻이 있지 않을까요? 점점 손이 따가워지고 손이 저려지는 느낌이 드는 건 뭐죠? 이 양념 때문인 것 같아요. 이 양념 좀 매워가지고. 근데 옆에 엄청 깨끗하게 드셨어요. 어떻게 저렇게 먹지? 싹싹 긁어 먹어야 되네. 그리고 판이 좋아. 이 싹 보여. 이렇게 싹, 한 싹싹 긁어 먹을 수 있게는.
어, no. I'm full.
어, 아이풀. 그리고 여기도 완전 무한, 무한 백반집이네, 여기도. 뭐 드세요. 후식으로 이런 걸 주셨어요. 초콜릿 같기도 하고. What, what is it?
Betel.
Betel?
Yeah, betel. Sugar, this betel, this salt. You can eat together.
이거는 그냥 설탕 맛이고, 이거는 팔각, 팔각 느낌 나는 맛이에요. 얘는 먹을 게 못 돼요, 내가 봤을 때. 이거는 돌도 아니고 나무도 아닌 것이, 이거는 먹을 게 못 됩니다. 이거는 요 한 스푼, 요 한 스푼, 요거 하나 해서 먹는 건데 살살 먹어서 이, 이 부서, 이 부서질 수 있어요.
음.
씹어져요 이게?
안 쫄아요?
<laughs> 아니 씹어져. 돌이에요 돌. 이건 함부로 먹지 마세요. 호두 껍질 같아요. 호두 껍질. 완전 이거는 딱딱. 이거는 이 다 부사져. 이, 이요. 끝. 디저트까지 끝.